그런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로부스타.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로부스타였나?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바나나 브랜드가 좋은 놈이네요. 바나나 향이 잔뜩 올라옵니다. 필리핀에서 왔네요. 지게차 운전을 해서 좀 물건을 내려줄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는 좀 힘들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오늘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화물차를 막 시작하신 분들 중에 물론 이제 지게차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게차를 이렇게 많이 안 해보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저는 지게차는 가급적 건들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능숙하지 않은 지게차를, 그러니까 내가 매일 쓰던 장비가 아니잖아요. 지게차도 가보면 좋은 것도 있지만은 별로 상태가 안 좋은 지게차도 많이 있을 거고, 짐이 좀 높다거나 아니면 wrapping 같은 게 좀 불안정하게 돼 있다거나 하다 보면 내리다가 짐이 이렇게 틀어질 수가 있어요. 골판지 박스라든가 깨지지 않는 플라스틱이나 그런 것들은 사실 해도 떨어뜨려도 별 지장은 없는데, 만에 하나 오늘처럼 이런 바나나 팔레트 같은 걸 싣고 가다가 이걸 엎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 팔레트가 전 도매가로 얼마인지는 잘은 모르겠는데 본인이 다 책임을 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전직이 지게차를 운전을 업으로 했던 분들이나 아니면 정말 지게차를 자주 해서 어떠한 짐을 지게차로 상하차를 해도 나는 엎어먹지 않은 자신이 있다라면은 상관이 없겠지만, 그런 지게차에 익숙하지도 않고 그러신 분들이라면 절대 지게차를 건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그거 잘못되면 본인이 다 덤탱이를 쓰셔야 돼요. 물건 피해도 당연히 다 본인이 변상을 해야겠죠.
잠시 후 안녕 IC에서 역 안녕 방면 직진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게차 할 줄 알아도 어지간하면 다른 데 가서 기사님 지게차에서 좀 내려줄 수 있어요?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약 2,000m 전방에서 전방 방면 우방향이요
하면은 죄송한데 저는 지게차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안 해요. 만일을 대비해서 지게차 면허도 시간이 나실 때 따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저도 그래서 중간중간 겨울에 비수기 때 잠깐 잠깐 짬내서 면허를 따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하튼 지게차는 자신이 없으면 지게차뿐만 아니고 그 외에 어떤 장비도 상차지 하차지에 가서 어설프게 만지다가 그거 다 본인이 물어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보통 이게 주행하는 영상 중에는 별로 말을 안 하는데 따로 이런 부분을 따로 영상을 찍어서 만들기도 뭐하고 해서 그냥 주행하면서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일로 들어가면 안 되나 보구나.
우회전입니다.
신호란 말이야. 네, 사장님, 그 바나나 싣고 온 차예요. 지금 제가 CU 편의점이 제 왼쪽 편에 있거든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약 300m 전방에 목적지 부근입니다.
오케이. 간판 LED 서비스. 이거 원래 이쪽으로 들어오나 보구나. 너무 좁다. 신농축산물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보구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경이 껄쩍지근하다. 오케이.